But we can take this ride wherever it goes. As long as you're with me, I feel at home. Can you tell me why? 'Cause I wanna know. As long as you're with me, oh. I got it bad, I just wanted love. I got it bad, I just needed love. I feel at home.
안녕하세요. 온라인 게스트하우스 checkinhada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잘 지내셨나요? 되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 작년 9월에 입학한다고 새학기 시작한다고 영상 업로드한 이후에 한 7개월, 8개월 정도 지났더라고요. 그거 업로드하고 나서 얼마 후에 집주인한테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 저희 집주인이 외국에 살았거든요. 아파트 팔고 싶다고 최대한 빨리 집을 비워줄 수 있냐고 연락을 줘가지고 계약을 했으니까 새학기잖아요. 그 정신없는 상황에서 이사를 가게 되는 거예요. 집을 부랴부랴 알아보려고 하는데 사실 제가 지금 모스크바에 산 지 한 10년 정도 됐거든요. 10년 정도 됐는데 처음 왔을 때 살았던 집은 8년 정도 살아서 안정적으로 지냈는데 그리고 나서 2년 전에 모스크바에서 이사를 처음 해봤거든요. 거기서 산 지 1년 조금 지나고 나서 갑자기 이사를, 그래서 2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두 번의 짐을 싸게 됐죠. 근데 마침 또 다른 일이 또 겹친 거예요. 진짜 안 좋은 일을 한꺼번에 온다고 하잖아요. 지나고 보면 안 좋은 일은 아니었지만 그 당시에는 되게 난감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 갑자기 겹쳐서 왔었어요. 일생일 때 고비가 한번 그 정도로 저한테 충격파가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그래도 정리가 잘 됐나 봅니다. <laughs> 감사한 시간들이죠. 지나고 나면 모든 것들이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뒤에 배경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 9월에 비워달라고 해가지고 이사집을 알아봤는데 짐이 아직 안 풀렸어요. 보시면 정리를 못했어요. 이 집을 몇 달 만에 어렵게 어렵게 구했어요. 지금 새로 오시는 분들도 참고하셔야 되는 내용이긴 한데 요즘 외국인 이삿짐 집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플러스 거주 등록이라는 걸 해야 되는데요. 거주 등록 해주는 것도 집 구하는 거 난이도가 올라갔는데 거주 등록은 난이도가 더 높아졌어요. 이거에 대해서도 다음 영상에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장 큰 변화는 집을 이사한 거, 그리고 또 변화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저 지금 혼자 떠들고 있잖아요. <laughs> 제 짝꿍 권태기님이 지금 안 계세요. 제가 이사뿐만 아니라 갑자기 한국에 들어갈 일이 생긴 거예요. 그 얘기도 차차 다음 영상에서 담아드릴 건데 이게 방대해요. 그리고 그 내용 자체가 지금 오시는 사람들한테 적용되는 정보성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따로 빼서 저희 권태기 씨가 지금 없잖아요. 없으니까 둘이 찍을 수가 없게 됐어요. 상황적으로. 그래서 생각지도 못하게 정말 사람 일을 알 수 없다고 모스크바 권태기 부부는 시즌 1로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마음대로 <laughs> checkinhada의 두 번째 시즌 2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이제 저 혼자 이제 영상을 찍고 혼자 정보를 알려드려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근데 제가 또 주부잖아요. 주부이다 보니까 주부의 강점이 이제 생활하는 모습을 같이 보여드릴 수 있겠다. 모스크바에 새로 오시는 분들, 그리고 마트나 이런 어디 가야 될지, 주말에 시간 보낼지, 애들 학교 보내는 거, 이런 거 한국에서 똑같은 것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모스크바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디 가면 뭘 구할 수 있고 주로 여기서 뭘 먹는지, 그리고 마트는 어떤지, 물가는 어떤지, 이런 생활적인 면을 브이로그 형식으로 찍어가면서 거기에 제가 최신 정보를 같이 담아드리는 걸로 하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제목을 살짝 바꿨어요. 보통 해외에 와이프와 아이를 두고 한국에서 생활하시는 아빠를 기러기 아빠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원래 터전이 모스크바였기 때문에 남편이 거꾸로 한국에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기러기 생활을 <laughs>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예상되시죠? <laughs> 모스크바 기러기. <laughs> 최대한 많은 생활 밀착 정보를 드려보는 걸로. 새로 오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여기서 저처럼 다시 적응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변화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새로 개정된 법안들이 많이 시행 중에 있어요. 교민방에서 나누는 대화 내용들이 실시간으로 지금 변화가 되고, 같은 법률을 보고도 이렇게 받아들이시는 분, 이렇게 받아들이시는 분, 정확한 정보가 일관되지 않고 혼선이 좀 빚어지는 상황이에요. 과도기적 시기를 겪고 있는데 가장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드릴 수 있게끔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은 하실 게 있어요. 좋아요와 <laughs> 궁금하신 내용을 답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그 정보를 찾아보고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눌러주셔야 돼요. 그리고 최대한 많이 <laughs> 알고리즘 뜰 수 있게 많이 많이 봐주셔야 돼요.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유튜브 하는 낚시로 살아야 될 것 같은 상황이 됐네요. <laughs> 그러니까 많이 봐주시고, 그래서 채널 소개는 간단하게 이렇게 여기까지만 하고, 편집 부분도 약간 달라질 거예요. 예전에는 편집을 제가 하긴 했거든요. 전부 다 했는데, 근데 저는 이제 전적으로 더 혼자 해야 되기 때문에 이삿짐도 정리해야 되고 시간이 좀 촉박해요. 그래서 어떨 땐 자막도 아마 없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프레임 들어갔던 것도 없을 수도 있고요. 디테일을 신경 쓸 수 있는 여력이 제가 봤을 때 없을 것 같아요. 새로 변화하는 모습을 함께 나누면서 재밌게 채널을 운영해 가보려고 하는데 많이 좀 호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얘기를 두 번이나 하는 거야. <laughs> 모스크바 권태기 부부에서 모스크바 기러기로 <laughs> 바뀐 거를 잠깐 소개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다려주신 600명이 넘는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일자로 660명이더라고요. 또 지난 8개월, 7개월 동안 이탈해주신 분이 아무도 없던 것 같아요. 업로드 안 되는 시간 동안에 그래도 기다려주신 거에 되게 감사한 마음이고 참 고맙다. <laughs> 이분들 따뜻하다. <laughs> 앞으로는 좀 더 자주 시간을 정해놓고 요일을 정해놓고 업로드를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브이로그 형식으로 찍겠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꼭 만나요. пока-пока. 다시 안녕.
아, 그리고 이거 잠깐 보시면 제가 예전에 4년 정도 키웠다고 했던 아보카도거든요. 내가 이렇게 벌써 저 한국 가 있는 동안에 봐주신 분 계셔요. 그분이 잘 돌봐주셔가지고 이 새로 이사한 집에도 다시 이렇게 저랑 함께 생활할 수가 있게 됐어요. <laughs> 예전에 가기 전에는 제 요만큼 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 키를 좀 넘어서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나는 안 자라고 얘만 자라는 <laughs> 나무가 되고 싶네.